부모상담 네 번째 시간, 사춘기는 분갈이를 해야 할 때입니다. 라는 주제로 나눠보겠습니다. 문득 올려다본 하늘에 새 한 마리가 힘차게 날아갑니다. 그 새가 내 자녀라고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사춘기 전까지는 부모를 이상화하고 순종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하지만 사춘기가 되면 부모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보이고 자신을 구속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부모와 집을 답답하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부모는 화분입니다. 자녀라는 씨를 뿌려서 물도 주고 빛도 주고 모든 것을 주면서 키우게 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자란 꽃은 화분이 비좁아서 힘들어합니다. 이제는 분갈이를 해야 할 때입니다. 분갈이를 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통풍이 잘 되어야 하고 물도 고이지 않게 해야 합니다. 분갈이를 한다는 것은 부모와 자녀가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강한 규칙과 틀을 조금은 유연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긋지긋한 사춘기를 끝낼 수 있는 열쇠는 자녀의 변화가 아니라 부모의 변화입니다. 2021년 미국 펜실베니아주 커스타운 대학교 글렌 월터스 교수는 부모의 공감 능력이 청소년 자녀의 일탈 행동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12세에서 17세까지 약 4,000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자료를 조사했습니다. 연구 결과 공감을 받는 자녀가 비행을 저지를 가능성이 낮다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개의 고통은 버리기보다 감싸안으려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녀가 날아오르기 위해서 부모는 모든 것을 뼛속까지 비워내야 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버리지 않고 자유로워질 수도 없지만 새로운 관계 형성도 불가능합니다. 사춘기 이전의 모습으로만 자녀를 바라보기 때문에 생각을 비우는데 인색하게 됩니다. 부모가 많이 비울수록 자녀는 높이 멀리 나는 법입니다.